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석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어, 최근에 어, 점을 뺐습니다. 얼굴에 점을 빼가지고 어, 이 주간 좀 뭔가 이것저것 뭐 붙이고 있어야 돼가지고 어, 좀 보기 안 좋더라도 좀 널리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이 주간은 붙이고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아무튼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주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다룰 주제는 커피인데요. 최근에 또 이 커피 관련된 어, 기사가 여기저기서 막 나오다 보니까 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제게 좀 제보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 좀 다뤄달라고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정하게 됐는데요. 어, 여러분들 검색해보면 아실 텐데 정말 많은 언론사에 다뤘고요. 또 이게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인스턴트 커피 있잖아요. 인스턴트 커피 우리가 많이 즐기잖아요. 예. 너무 편하잖아요. 뜨거운 물만 부으면 되니까. 예. 그리고 요즘엔 정수기에 어, 뜨거운 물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요새는 그냥 바로 딱 갖다 대면 뜨거운 물 콸콸 나와서 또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죠. 그런데 이 인스턴트 커피가 뭐라고, 뭐라고 나와 있죠, 기사에? 황반 변성의 위험을 키운다. 더 일반 아메리카노 이런 거 먹는 것보다. 그러다 보니까 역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그 언론들은, 기사들은요, 다 이 논문을 기반으로 썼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나온 논문인데요. 이 논문을 기반으로 기사 썼고, 다른 언론사에서는 또 그 기사를 보고 쓴 것으로 이제 보이는, 어, 내용들로 이제 주로 또, 어, 채워져 있는 것도 확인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논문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진실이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연구진은 어떤 걸 연구했냐면요. 어, 이제 사람들의 어떤 이제 식습관 이런 자료들을 이제 분석한 다음에 어떤 질병 중에서 이제 하나인, 어, 건성 연령 관련 황반변성, 그냥 황반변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황반변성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이제 조사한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 건성 연령 관련 황반변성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망막 중심부가 이제 서서히 이제 손상되면서 쉽게 얘기해서 서서히 이제 시력이, 어, 손상되는, 떨어지는 그런 눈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죠. 아무튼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라고 하니까, 아니, 관련을 이제 조사한 거죠. 조사했는데 결론은 충격적인 것을 이제 밝혀냅니다. 연구진이. 뭐냐면 실제 인스턴트 커피 섭취하는 그 패, 하는 패턴과 실제 그런 황반변성이 있죠. 건성 연령 관련 황반변성 그 사이에 실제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최초로 이제 밝혀냅니다. 그럼 다른 커피는 괜찮았느냐? 그러니까 원두 커피, 디카페인 커피에서는 상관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죠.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밝혀내냐면, 실제 그 인스턴트 커피를 먹더라도 섭취량도 다 다르잖아요. 매일매일 먹는 섭취량이 다를 텐데 실제 일 표준 편차 증가할 때마다 이 황반변성 걸릴 위험성이 약 일곱 배 증가한 것까지도 이 연구진이 이제 관찰을 통해서 이제 어떤 그 연관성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죠. 그럼 정말 즐겨 먹는 거니까요, 그죠? 근데 이 연구진 뭐라고 밝히고 있냐면 왜 그러느냐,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이 두 가지를 꼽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 이제 고온에서 나온다고 알려져 있는 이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화학물질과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유해한 화학물질들이 실제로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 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정을 한 거죠. 실제로 어, 아크릴아마이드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뭐 전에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발암물질이고요. 어, 일 군 바로 밑에 있는 이 군, 그것도 이 군 중에서 높은 이에이군에 속하는, 어, 인체, 어, 발암성이 이제 그 동물한테서 명확히 보이는 그런 발암성이 높은 그런 발암 물질입니다. 어, 실제 누-, 뉴런한테까지 영향을 줄 정도니까 실제 전 세계적으로 관리하는 화학 물질이죠. 아크릴아마이드는 또 언제 나오는 거냐면 사실은 이 화학, 복잡한 화학 반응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그 아스파라긴 같은 아미노산이랑 그 다음에 이제 포도당이랑 과당 같은 이제 단당류가 같이 있을 때 이제 고온, 그래서 고온은 백이십 도 이상입니다. 백이십 도가 넘었을 때 복잡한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이제 생성되는 게 이제 아크릴아마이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실제로, 어, 이걸 누가 연구까지 해놨어요. 예전에 인스턴트 커피와 일반 로스팅 원두의 그런 아크릴아마이드 함량, 농도를 이제 비교해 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어, 이런 인스턴트 커피가 일반 로스팅한 원두 이거보다 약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의, 어, 높게 나옵니다, 농도가. 아무튼 실제 그렇기 때문에 앞선 그 논문에서 말한 어떤 추정이 전혀 황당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 또 그 기사만 보면 여러분들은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네, 역시 인스턴트 커피는 이제 먹지 말고 이제 저런 식으로만 이제 추출해서 그냥 아메, 뭐 에스프레소를 먹든 희석시켜서 아메리카노를 먹든 아무튼 저렇게 추출해서 먹어야 되겠어 라고, 어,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누가 인스턴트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믹스커피 <laughs> 맥심 건가요? 아무튼 그거 누가 권해줘도 난 먹지 말아야지. 예, 황반변성에 안 걸리려면 저런 건 절대 거절해야지 라고 이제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어, 네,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정확하게 두 가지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 그도 저, 그, 일단 결론도 안 썼는데 그 논문이 좀 결론에 대해서 좀 아쉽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관찰한 어떤 게 분석한 거는 뭐 그 자체, 뭐 그거 자체 문제가 없는데, 어, 결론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여러분 인스턴트 커피 한 잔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아메리카노로 할게요. 아메리카노 한 잔에 들어가는 일단 원두 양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원두 양이 달라요. 농도야 인스턴트 커피가 두 배 높지만 실제 그 들어오는, 실제 우리가 먹는 그 원두 양이 아메리카노가 더 높아요. 여러분 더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실제 한 잔 마셨을 때 우리 몸에 들어오는 아크릴아마이드나 최종 당화산물의 양은요, 실제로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더 높아요. 이런 일반 저기 아메리카노 먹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 들어온 양 측면에서 보면 이런 그걸 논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아니 그래도 연구진이 인스턴트 커피하는 패턴과 실제로 이런 황반변성 그 패턴이 실제 있다는 걸 밝혀내지 않았냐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식스, 우리가 음식이란 거 하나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종합적으로 관찰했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커피 그냥 몇 가지 종류만 놓고 판단하는 거는 사실은 정확하다 보기가 어렵죠. 무슨 얘기냐면요. 그러니까 뭐 논문이 완전 잘못됐다기보다 좀 더 포괄적으로 봤어요. 이제 뭐냐면 인스턴트 커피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인스턴트 커피라는 게 되게 편하잖아요. 일단은 뭐 값도 값이지만 편하잖아요. 바로 그냥 부어서 정수기에 물만 대도 나오니까 얼마나 편하잖아요. 상대적으로 저런 사람들의 식습관이 어떤 이런 인스턴트 가공식품을 더 즐겨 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훨씬 더 편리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공식품들에는 고온에 열처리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아크릴아마이드의 절대적인 양, 들어온 양이 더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스턴트 커피 섭취량 패턴과 좀 유사하게 좀 보였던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인스턴트 커피를 즐기는 많이 먹는 사람일수록 이런 가공식품 섭취량이 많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그래서 그런, 그런 패턴까지 같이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론을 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단순하게 커피만 저렇게 판단해서 어, 황반변성이 더 걸릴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말을 하면 조금 아쉽죠, 결론이. 그 다음에 하나 더 두 가지, 두 번째로 짚어드리면, 만약에 아까 그 기사만 보고, 아, 나 이제 인스턴트 커피 안 먹고 이제 로스팅 원두, 이제 그거 아메리카노 먹을 거야, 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일단 이 자료를 보시면 됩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어, 일단 아크릴아마이드 농도를 좀 비교해 보면 여러 음식들 비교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인스턴트 커피를 끊으셨어요. 끊으시고 이제 아메리카노만 <laughs> 여러 잔 드시고, 일단 여러 잔 마시면 인스턴트 커피 한 잔 마시는 분보다 어, 당연히 아크릴아마이드 더 많이 먹는 거고요. 다른 음식들 보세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인스턴트 커피를 끊었다 한들 다른 거 이런 거 보세요. 뭐 감자칩, 감자튀김, 뭐 각종 뭐 과자류들 이런 것들 많이 먹으면 실제 더 많은 양의 아크릴아마이드랑 또 최종 당화산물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미 없다는 얘기야. <laughs> 그런 식으로 따지면. 예. 그러니까 인스턴트 커피만 끊었다고 해서 어, 내가 <laughs> 어, 몸이 안전해지고 어, 건강해지고 황반변성 걸릴 가능성이 뭐 제로가 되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해되시겠죠? 이 자료만 보시면 됩니다. 뭐 감자튀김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높잖아요, 농도가. 예, 상대적으로. 그죠? 네. 자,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역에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 예, 그러니까 뭐 인스턴트 커피 끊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의미 없다는 얘기예요. 이 사진에 보이는 것들. 이런 것들 다 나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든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게 또 그거 외에도 다른 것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거를 끊으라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먹는 것들이고, 다만 유해한 물질들이 많이 나오는, 아, 유해한 물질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도 섭취량 좀 조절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별미로 섭취량 좀 조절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고요. 역시 제가 늘 지겹게 말씀드리지만 어, 화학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고 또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이런 음식들이 제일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한 정갈한 음식들, 고온에서 지지고 볶고 튀기고 이런 거보다는 항상 생으로 먹거나 아니면 어, 적당한 그 끓는 물에서 데치는 수준, 그리고 삶아서 먹는 것들, 이런 것들이 유해한 물질이 생성량이 압도적으로 적습니다. 실제 뭐 늘 비교하지만 오키나와 장수분들, 명성 날리던 시절들의 그 식습관을 보면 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정갈한 음식들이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되지, 이제부터 난 인스턴트 커피만 끊으면 어, 모든 게 해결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든지 정확한 정보가 제일 중요한 거겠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식습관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어, 누가 <laughs> 예, 아무튼 맥심 커피 뭐, 뭐 <laughs> 먹자고 했을 때 뭐 기분 나빠질 필요 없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에 어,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